청심빌리지의 새로운 간호사님이 오셨습니다. 다양한 개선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어 이번에 인터뷰를 하기로 했습니다. 먼저 자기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에 건강 테라피실에서 근무하게 되었습니다. 나스 아야미라고 합니다. 저는 일본에서 그리고 한국에서 간호사를 하고 왔습니다. 이번에 청심빌리지 네, 건강 테라피실에서 근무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개선해온 것들을 알려주세요. 먼저 안전하게 환경적인 문제들을 정리하고 하나하나 우선순위가 높은 것부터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건강기구들의 사용 정도를 파악하여 필요 없는 것들은 처분하고 공간을 넓게 사용할 수 있도록 배치를 변경했습니다. 전기 코드 정리도 포함하여 사고 방지에 힘쓰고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안마 기계를 구입하여 설치했습니다. 조명이 밝은 흰색이라 눈에 부담이 되었는데 일부만 사용하다가 전체 조명을 오렌지 전구색 조명으로 바꾸었습니다. 입주민 여러분께서는 이전보다 방이 넓게 느껴지고 따뜻한 분위기가 되었다고 말씀해 주시며 기뻐하고 계십니다. 헬스장에 개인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는데 관리가 되지 않아 신발장의 수가 부족한지 남는지도 알 수 없는 상태였고 새로운 입주민의 신발장을 만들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조사를 하여 파악하고 이름표를 부착하여 정리했습니다. 조사 과정에서 예전에 사용하시던 분들 중에 현재 불편하여 사용하지 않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또한 건강상담도 해왔습니다. 본래 간호사의 건강상담은 지금까지도 빌리지에서 이루어져 왔지만 필요로 하는 분들이 신청하여 상담을 받아왔다고 생각합니다. 테라피실에서는 일상 대화 중에 궁금해하는 것에 응답하거나 간호사의 눈으로 보아 걱정되는 분들에게 먼저 상황을 물어보며 조기 예방, 발견, 조기 치료에 힘쓰고 있습니다. 한 달 동안 혈압이 백팔십, 이백 정도 되는 분을 테라피실에서 세 명 정도 발견하여 병원 치료로 연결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마비나 파킨슨병을 앓고 있는 분들은 현재의 레벨을 파악하여 악화될 때 발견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테라피실에서 간호사로서 어떻게 개선해 나가고 싶으신가요? 단순히 휴식의 장소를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건강 유지, 증진을 위해 관찰과 커뮤니케이션을 통한 현 상황 파악과 적절한 관리 및 조언을 하고 싶습니다. 일 단계로 테라피실의 환경을 정비하고 다음 단계로는 시간은 걸리겠지만 테라피 요소를 포함한 아로마, 음악 등을 도입하여 치유 효과를 높이도록 돕고 싶습니다.
건강한 생활의 기본은 규칙적인 식사, 운동, 건강한 커뮤니케이션이라고 생각합니다만 빌리지에서 그것을 충족시킬 수 있는 내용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건강식은 최고의 옵션이며 자연을 만끽하며 산책도 할 수 있는 코스도 있고 파크골프도 활발하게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프로그램, 서클 등의 커뮤니티도 있으니 테라피실에 오시는 입주민 여러분들에게 그분에게 맞는 서비스를 소개하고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가족처럼 가까이 있으면서 건강하고 즐겁게 행복한 생활을 보낼 수 있도록 힘이 되고자 합니다. 그러니 입주민 여러분, 건강 테라피실의 활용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입주자들의 반응을 들어봤습니다.
우선 쉼터에 네. 조명이 너무 밝고 너무 좋아요. 전에는 좀 어두컴컴해가지고 보기에 좀 우울해 보였는데 네. 선생님 오시고 밝아지니까 여기 앉아서 봐도 기분이 아주 같이 업됩니다. <laughs> 그리고 우리 헬스장도 그냥 선생님이 뭘 좀 제대로 잘 해내시려고 잠시도 안 쉬고 요래 재보고 요래 재보고 요래 닦아보고 그냥 애를 많이 쓰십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테라피실에 놀러오세요.